저스트 두혁.
0.07, 0.05, 0.06, 0.02, 0, 0, 9999! 와우! 씨유! 아! 야! 씨유! 진짜 이거는 호날두 정신으로 찍었다. 이건 진짜 영장류 고토 호날두 정신으로 찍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무수한 악수 요청, 무수한 축하 요청 감사합니다. 오! 기곰님 감사합니다. 5,000원. 자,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めでたいな。サスケ。
자, 마두야! 야, 나도 팔라딘이다! 자, 님들아 고생했어. 나 이끌어주느라 감사하고 길드원들 항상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시청자님들 항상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잔합시다. 아, 술도 얼마만에 먹는지 모르겠어. 자, 여러분들, 자, 축하주 예, 한잔합시다. 자, 도와주시고 후원해주시고 찾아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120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오늘 같이 합시다. 슛! 다일러스의 소개장. 무슨 일로 날 찾아왔는가? 4차 전직을 하고 싶습니다. 아, 이 새끼들 이거 뭐예요, 니마? 아니 왜 그림체가 달라졌어? 왜 이놈들만 메이플 스토리가 아니고 본 메이플인가 뭐 5차 전직인가 6차 전직이야? 꼴받네. 아니 나도 씨바 세상을 구할 120레벨 나이트도 있잖아요. 어? 2등신인데 왜 이 새끼들만 6등신이야? 전사의 궁극의 길을 꿈꾸는 젊은 전사여, 자네에게 꼭 들려줄 이야기가 있다네. 아, 젊어 보이기는 네가 더 어려 보이는데 내가 꼰대인가? 귀가 긴 거 보니까 생각보다 내 생각보다 노괴인 것 같기는 한데, 좀 싹퉁 바가지가 없네요. 엘프는 헐 들고 써야지 검 들고 있는 것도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고. 야, 이 개새끼야. 임마 이 엘프 개새끼야. 나도 지금 엘프 나이로 하면은 너보다 나이가 많아, 이 개. 씨, 야, 어디서 그냥 반말 찍찍이야. 오래 살았다고. 싸가지 없는 새끼. 자, 자네의 능력으로 물건 두 개를 찾아오면 영웅의 펜타곤과 영웅의 별을 이것을 이게 만용 잡는 거고 그리핀 잡는 거죠. 알겠습니다. 만용과 그리핀 잡아서 확률은 40%가 30%래요. 아, 이 새끼. 야, 이쁜데? 이쁘다. 끌려올만하네. 당신이 뭐이란가? 촌장님의 부탁으로 당신을 찾으러 왔어. 쉿! 목소리를 낮추시오. 절 찾으러 오셨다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다스케테 쿠다사이. <laughs> 형 누나도 불렀어. 자, let's go! 잡았다. 슈트! 아! 떴다! 영웅의 별 감사합니다. 안키모치. 오, 떴다 떴다 떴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150면 진짜 싸게 먹었다. 자, 그대의 영으로서 자질이 증명되어서 지금 전직하기를 원하는가? 그래요. 앙 팔라딘으로 전직하고 싶습니다. 자, 들어가자. 또. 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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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네가 어떤 팔라딘이 될지는 자네 수련에 달려있음을 결코 잊지 말게. 야, 이 씨발 두손검 들고 있는 새끼의 훈수는 듣지 않습니다. 나는 하정우 망치 빼지니까. 자, 슈퍼마켓 아줌마, 혹시 망치 같은 거 있어요? 아, 젊은 양반이 우리 슈퍼마켓 지켜주고 있으니까 너무 든든이야. 야, 씨발 망치 어디 있어? 그러고 나서 돌진캐는 좀 나중에 할 예정인데요. Divine Charge quest랑 Blast quest 그리고 Sanctuary quest를 좀 밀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번째 전직을 마친 자요. 여기엔 무슨 볼일이지? 표정이 좋지 못하는구만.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감? 자, 이건 탈로스 납치객. 그런 아저씨를 납치했어. 아저씨라니, 이 씨발 노개 새끼야. 너 엘프잖아. 너 귀제비잖아. 네가 나이 많으면 많지. 생긴 것만 어리다고 그냥 타일러스 아들을 보고 아저씨라고? 이 새끼 또라이네. 성배 생명의 성소를 닮아서 오르비스탑에 있는 조각상에 바치게. 알겠어. 어? 특배 뭐야? 아, 나 올 거 없는데. 올 거 없는데. 특배 왔습니다. 자, 특배 슈트! 그리디스트님! 방금 10마리 잡아봤는데 나오냐? 아니, 300만원짜리 훈지를 감사합니다! 씨발, 받았으면 돌려줘야지.
앙기모치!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티스님. 존나 거만하노? 앙키모치! 4차가 되시면은 님도 곧 알게 될 거예요. 거만함도 4차 활라딘의 필수 덕목 중에 하나라는 거. 거만하고 싶지 않아도 거만해질 수밖에 없는. 이거 때리면 되는 거죠. 여기서 세이렘의 방패 그 얻으러 가면은 생츄어리 얻을 수 있겠죠. 뭐야? 뭐예요? 아이 가차 실패야? 할 때마다 그러면은 주니어 벌록 다 잡고 그리고 가가지고 가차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네, 마지막 슛! 자, 마지막 유튜브 앙키모치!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자, 하나 둘 셋 넷! 아! 재미없어. 유튜브 쇼츠가 다 뽑았어. 그러니까 바로 깨. 무심한 듯 뭐 유심한 척 막 그런 거 그냥 싹 하면은 아, 3 세대 쳐, 네 대 쳐야 되죠. 기모치 역시 이겼어. 역시 시청자들의 말 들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어. 기모치. 자, 다음 돌진이죠. 님들아, 드디어 드디어 돌진입니다. 만지를 만지며 타우러스표 200마리를 퇴치했군. 그것만으로도 조금은 강해진 느낌이 들지 않는가? 그도 이제 돌진 스킬을 이길 수 있겠군. 안기모치야. 자, 돌진 슛! 돌진 슛! 변신 고고혓! 자, RPG 퀘스트답게 뭔가 논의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뿌리 드신 분 숫자 1. 오케이. 성수 먹으러 갑시다. 이제 어떻게? 성수 이거라고? 뭔 소리야? 이미 갖고 있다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님들아 이거 뭐예요? 아니 탐사대장 탱이 누군데? 아니 왜 씨. 성배 생명의 성수를 닮아서 오르비스탑에 있는 조각상을 바치게. 알겠어. 아!
하, 진짜 진짜. 아, 이 병신의 삶 그만해야 되는데. 병신의 삶 그만 살아야 되는데. 이 저지능의 삶 제발 그만하고 싶습니다. 자, 변신의 비약 만들기 한 번 더 해야 된다라는 거. 으아! 아, 오케이, 이거구나. 아, 처음 해봐서 몰랐음. 저 여기 있으면 됩니까? 두혁 공주를 지켜라인가요? 아, 대충 그런 것 같네요. 자, 이제 타일러스 대박. 나를 호해줘서 고맙네. 자, 오케이. 뭐 별 말씀을요. 자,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자, 타일러스 자, 스탠스를 얻었습니다. 아, 気持ち. 와, 경험치도 존나 많이 줬어. 자, 다음에 생츄어리 얻으러 갑시다. 자, 사소이즈니. 자, 뭐하러는가 모았습니다. 세이람의 스킬 완료 가능! 썼다는 건가요? 그 정도로 친구가 있다면 씨발 뭐래. 자, 그러다 저 노래하는 방패 닥쳐. 씨발 생츄어리. 아! 나도 이제 진짜 팔라딘.
가 슈.
자, 페이지는 뭐 근성 씨발 안되면은 될 때까지 그냥 내가 이길 때까지 덤비는 거야. 자, 무자본 인간들은 무조건 노가다 목장갑에다가 10% 해가지고 발라야 된다라는 거. 이훈재가 막았습니다. 아, 슛! Let's go! 슛! 야, 이 개새끼야! 언제, 제발! 언제까지!
흠이운제 이운제 흠이운제 이운제 흠이운제 이운제 흠이운제.
닥쳐! 2400만원 8번 안에만 붙으면은 손해 아니야. 난 아직 5패밖에 안 했어. 나에게는, 신에게는 아직 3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다라는 거. 앙키모치. 아, 사냥하고 있는 사람 많았으면 좋겠다. 아, 여러분들아, 제 첫 생츄어리 국룰 자리 가가지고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의 빅토리아 아일랜드 이 평균 연령 31살 먹은 사람들이 나의 생츄어리를 보고 와 멋있다라고 해줄까요? 와 족같은 새끼 이러고 갈까요? 자, 들어가자. 나는 그런 거 안 봐줘. 자, 더 사람 많은 데로 갑시다. 아, 두 명한테, 두 명으로는 안 되죠. 아, 예, 월드 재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그냥 어렸을 때 당했던 거 그대로 갚아줘야죠, 쇼츠가.
2단계 길드 마스터?
2단계 골드마스터. 안돼, 안돼, 안돼. 골드마스터고, 골드마스터인지 길드마스터인지 모르겠고, 사람 3명 이상 있을 때까지 재접수 가도록 하겠습니다. 4명이나 있어. 자, 예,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자, 들어가자. 아, 기모치. 오, 안 써지는데? 자, 한 번 더. 안 기모치. 우! 스! 아, 기분 개좋아.
달팽이도 한 방에 못 잡는 4차 스킬이 있다.
도망가!
저스트 두혁.